자, 우리가 불펜 트레이드가 어려운 이유, 그리고 만약에 트레이드를 한다면 어떤 선수를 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그냥 저의 그냥 객관적인, 저의 주관적인 분석에서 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와 엔씨가 오늘 삼 대 삼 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원준, 이우성, 그리고 홍종표 선수를 주고 엔씨 다이노스는 김시훈, 한재승, 그리고 정현창 선수를 트레이드로 데리고 왔습니다. 자, 어떤 트레이드인지 좀 얘기를 드릴게요. 저는 불펜 depth 강화를 위해 손해본 기아 타이거즈가 이번 트레이드 핵심이라 생각합니다. 선수의 기록만 떠-, 따지면은 압도적으로 기아 타이거즈가 손해입니다. 어. 절대 이 트레이드는 밸런스가 맞는 트레이드가 아니에요. 최원준, 이우성과 최원준, 이우성, 홍종표와 김시훈, 한재승, 정현창의 트레이드는 절대 밸런스가 맞지 않습니다. 예, 기록으로 따지자면은 누가 봐도 기아 타이거즈가 손해인 트레이드지만 기아 타이거즈가 불펜 문제가 그만큼 절실했기 때문에 트레이드를 했었던 겁니다. 자, 이제부터 트레이드된 선수를 좀 불펜 투수만 할게요. 기아 타이거즈 타자들이 아니라 불펜 투수 할게요. 첫 번째, 기아에서 부활할까 김시훈 선수. 김시훈 선수는 천구백구십구 년생, 이천십팔 엔씨 다이노스 일 차 지명 선수입니다. 올 시즌 열다섯 경기 십육 이닝 일 홀드, 평균 자책점 팔 점 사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칠오, 커리어하이 이천이십이 시즌 오십구 경기 사 승 오 패 십일 홀드 삼 점 이사. 올 시즌 기록만 보면 알겠지만 이 기록을 우리 팀이 데리고 와서 여러분들이 찾아본다고 하면 결코 와, 이거 정말 잘 데려왔다라고 생각하는 수준의 성적은 아니에요. 물론 이천이십이 시즌이나 이천이십삼 시즌에 잠깐 좋았던 모습을 보여준 것도 있고 일 차 지명에 어, 경남 마산고 출신의 일 차 지명이라는 좋은 재능의 출신도 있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최원준이나 이우성 선수를 정도를 주고 데려올 급은 아닙니다. 김시훈 선수는 평균 백사십 킬로미터 초중반에 패스트볼을 던지고 최고 백오십삼 킬로미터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올 시즌 그 정도 구속이 절대 안 나옵니다. 낙차 큰 커브가 매력적인 우완 불펜 투수입니다. 김시훈 선수는 최근 dead arm이라는 얘기가 팬들한테 나올 정도로 구속이 급격하게 줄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 군 필승조 소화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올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 자원인 최훈, 최원준을 보내고 김시훈을 얻어온 게 이 트레이드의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트레이드가 된 불펜 투수 두 번째는 필승조를 맡을 수 있는 한재승 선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재승 선수 조금 탐나기는 했어요. 이천일 년생이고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사 라운드, 올 시즌 일 군 열여덟 경기 십팔 이닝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 커리어하이 이공이사 이천이십사 년 오십일 경기 사십오 점 일 이닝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칠. 기록으로 보면 한재승 선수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일 군 기록은 좋지만 승, 패, 세이브, 홀드 모두 없는 가-, garbage 이닝에만 이 선수가 피칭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 피칭에 대한 기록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승, 패, 세이브, 홀드 없는 모두 garbage 있는 이, 이닝에서만 피칭을 하고 지난 시즌부터 빛을 보고 있는 불펜 투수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는 함정이 하나 있어요. 바로 군 문제를 아직 해결하지 않았다라는 점이 큰 함정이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레이드가 삼성라이온즈가 어려운 이해를 할게요. 기아 불펜과 삼성라이온즈 불펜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똑같이 두 팀은 지금 불펜이 무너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필승조 가능한 선수가 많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해영, 조상우, 전상현, 이준영, 최지민 등 조금 무너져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필승조급 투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성영탁이라는 투수도 있고요. 근데 삼성라이온즈는 그런 선수 자체가 없습니다. 이우성 선수도 이제 불펜으로 일 년차 뛰고 있는 선수고요. 김재윤 선수는 지금 뭐 반짝하고 있지만 무너져 있고 김태훈 선수 정도밖에 없어요. 우승현 선수도 풀타임 필승조로 뛰기에는 무리가 있고 임창민이나, 임창민이나 오승환 선수는 너무 나이가 든 선수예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아와 삼성 불펜 차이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트레이드로는, 이런 트레이드도 삼성 라이온즈 할 수 있죠. 삼성 라이온즈가 김시훈, 한재승 받는 트레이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다고 해서 삼성 라이온즈가 해결이 되나요? 기아 타이거즈는 해결이 되는데 삼성 라이온즈는 이런 트레이드로 애초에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문제에 가까운 기아 타이거즈와 지속적인 문제로 보이는 삼성 라이온즈. 지금 삼성 라이온즈에 김시훈, 한재승이 온다고 불펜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기아 타이거즈는 이 두 명의 선수가 와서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저희가 유망주를 데리고 뭐 이렇게 앞으로 리빌딩을 하는 게 트레이드가 아니라 결국 일 군 올 시즌 전력을 좋기 위해서 일 군 당장 즉시 전력으로서 데리고 오는 게 트레이드예요. 채팅하지만 두 번째, 트레이드 자원이 우리가 없습니다. 아. 삼성 라이온즈는 지금 depth가 마-, 매우 얇은, 얇은 편이에요. 뭐 최원준 대신 우리 그럼 김성윤 주면 트레이드 두 명 데리고 올 수 있지 않냐. 삼성 라이온즈도 결국 출혈 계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삼성 라이온즈가 뭐 김성윤 당장 뭐 이재현을 준다고 해서 트레이, 우리가 당장 김성윤, 이재현, 배찬승, 원태인 같은 주면 트레이드 받을 수가 있죠. 근데 미쳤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그 선수를 트레이드로 내놓게? 기아 타이거즈는 depth가 굉장히 넓습니다. 올해 함평 타이거즈라서 오선우 선수라는 선수가 등장했기 때문에 최원준, 오선우, 김원형이라는 선수가 올 시즌 좋은 기록을 보이기 때문에 최원준 선수를 내놓을 수 있는 거지만 삼성 라이온즈는 기아 타이거즈보다 depth가 얇아요. 예. 그걸 알아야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depth가 굉장히 넓은 팀이에요. 야수 depth가. 삼성 라이온즈는 depth가 되게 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아 타이거즈는 출혈을 하면서 출혈을 해도 상처를 아물 수가 있고 다른 게 있지만 삼성 라이온즈 출혈을 하면 이걸 회복이 안 됩니다. 오히려 불펜 문제 막겠다고 하나 막았다가 더 거대한 구멍이 생길 수가 있어요. 기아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의 차이가 있습니다. 얘기할게요. 삼성 라이온즈가 데리고 와야 되는 거는 필승조입니다. 필승조. 예. 우리가 데려와야 되는 거는 필승조급 선수예요. 예. 김시훈, 한재승으로 우리의 불펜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시즌 시작 전이면 몰라도 시즌 중 불펜 필승조 트레이드는 어렵습니다. 순위 경쟁을 하는 속에서 필승조를 내어주는 팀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삼 시즌 김태훈 역시 우리가 무너졌을 때라 영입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김태훈 선수도 심지어 이천이십삼 시즌엔 필승조 역할을 소화하지 못했어요. 그래도 트레이드로 데려와서 우리가 불펜을 해볼 팀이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 뭐 여기 한화이글스 팬분들 뭐 계시고 그러지만 저는 결국 서로 윈윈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강한 점이 저들에게는 약점이고 저들에게 강한 점이 우리한테 약점이 돼야 돼요. 삼성라이온즈 올 시즌 강점은 타격입니다. 올 시즌 삼성라이온즈의 강점은 타격이에요. 그리고 타자 유망주는 좀 많은 편이에요. 불펜 자원이 상대적으로 많은 케이티와 에스에스지 대상으로 전 트레이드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강한 불펜을 가지고 있지만 타격이 약한 케이티, 에스에스지와 윈, 윈윈이 되는 트레이드를 전 노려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 또 다른 거는 필승조 카드를 가지고 있는 하위권 팀 대상으로 상위급 유망주를 내주고 필승조를 얻는 트레이드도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첫 번째, 그래도 좀 현실적으로 짜왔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로 데리고 올 수 있는 거는 점점, 점점 스케일이 커질 거예요. 첫 번째 실망하지 맙시다. 불펜이 강한 케이티의 높은 연봉을 바-, 가지고 있는 주권 투수. 올 시즌 이십 경기 이십일 점 영 이닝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일, 이십이 시즌까지 필승조를 소화했지만 부상 이후 성적 하락. 높은 연, 연, 연봉과 케이티의 약한 타격, 여러 가지가 저는 주권 선수는 우리가 협상으로 데리고 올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불펜 주권 선수가 지금 떨어지, 성적이 떨어진 것도 맞고 최근 필승조급을 소화 못하는 선수란 것도 알아요. 예. 알지만 저는 그나마 삼성라이온즈 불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때는, 어, 김시훈, 한재승 한 명의 선수보다 그나마 주권 선수가 놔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권 선수는 어, 우리가 출혈이 적을 수 있어요. 생각보다 이 선수가 베테랑 불펜으로서 나름 경험은 많지만 우리가 출혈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 윤정빈, 이창용, 공민규, 양우현 정도로 우리가 주권 선수를 데리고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트레이드 목록에 적어보았습니다. 하위권 팀과 필승조 트레이드. 어, 두산 베어스의 박치국 선수입니다. 올 시즌 오십이 경기 사십사 점 영 이닝 이 승 이 패 이 세이브 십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칠. 빠른 공을 던지는 사이드암, 하위권 팀 중 가장 확실한 불펜 자원. 두산 베어스에서 미쳤다고 박치국을 주겠습니까? 겠지만 그럼 저희는 미쳤다고 박, 박, 박치국을 원할 수, 박치국이 데리고 올 수 있는 이제 큰 카드를 내밀기 시작합니다. 박치국 선수는 풍부한 불펜 경험과 사이드암으로 빠른 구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좌타 상대 높은 피안타율, 비쌀 것으로 예상되는 트레이드 비용입니다. 두산이 안 조인데 두산에게 우리가 이제 김성윤, 김영웅, 양동근 플러스 A, 양우현 플러스 지명권 플러스 알파로 우리가 조금 더 강한 카드를 집어넣는 거죠. 김성윤 주면 두산이 박치국 안 줄까요? 두산도 정수빈 이후를 준비해야 되는데.
김영웅 주면 박치국이 안 줄까요? 김영웅은 지금 리, 아니 두산은 지금 리빌딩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박준순 이렇게 내야 만들고 있는데 거기에 김영웅 오면은 두산도 충분히 해볼만 하죠. 마지막은 서진용 선수입니다. 전 에스에스지 마무리 투수 예비 에프에이. 이 선수도 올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데 지금 등록 일수가 안 되는데 서진용 선수입니다. 올 시즌 두 경기 일 점 일 이닝 평균 자책점 육 점 칠오, 사월 햄스트링 부상으로 말소, 칠월 퓨처스 피칭 진행 중, 네 경기 연속 무실점. 음. 그나마 우리가 불펜 문제를 해결하고 필승조급 어울려 한다면 저는 서진용 선수도 현실적인 대안이라 생각해요. 서진용 선수는 박치국 선수보다는 가격이 좀 더 낮을 것입니다. 예. 장점은 어쨌든 두 시즌 연속 이십 세이브 이상 했던 투수고 좋은 활약 시 이 선수가 좋은 활약만 보인다면 마무리 문제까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위력적인 포크볼도 가지고 있고요. 단점은 상대적으로 나이가 많고 최근 시즌 급격한 성적 하락을 보이고 있고 과거 기록 때문에 비싼 가격이 있습니다. 서진용 선수 지금 부상으로 빠져 있어요. 안 나오는 게 부상으로 빠져 있는데 부상 복귀해가지고 지금 최근에 복귀 중입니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사월 말소돼 있는데 칠월으로 지금 있습니다. 서진용 제구 이슈가 있죠. 예. 서, 서진용 나이가 많기도 해요. 어, 트레이드 타격, 트레이드 카드는 타격 좋은 일 군급 자원, 올 선발 투수. 에스에스지가 불펜 자원은 좋은데 생각보다 선발 투수가 조금 밀리거든요. 그래서 김영웅, 윤정빈 플러스 알파, 이종, 이창용 플러스 알파, 양창섭, 허윤동, 황동재로 저는 서진용 받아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스에스지 케이티 대상으로 제가 봤던 이유는 두 팀의 니즈가 다릅니다. 삼성라이온즈는 타격이 강하고 야수 자원이 그래도 상대적으로 많은 대신 불펜이 무너져 있고요. 에스에스지와 케이티는 불펜 자원이 많은 대신 타격이 무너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두 팀의, 두 팀 간의 트레이드가 좀 니즈가 맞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트레이드는 사기가 아닌 교환입니다. 우리도 영입, 트레이드 돼서 우리가, 우리가, 우리 팀에 있는 선수가 트레이드 돼서 타팀 갔을 때 좋은 활약을 해줘야 될 것 같은 선수를 우리가 보내줘야지만 우리도 좋은 활약을 펼칠 선수를 받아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러분들. 트레이드로 사기칠 생각하지 맙시다, 우리. 우리가 트레이드하는 거는 컴퓨터 게임에서 트레이드하는 게 아니에요. 한화이글스도 팬이 있고 사람들이 많고 두산베어스도 팬이 있고 팀이 있고 키움 이글스도 심지어 팀이 있고 단장이 있고 감독이 있고 프런트가 있어요. 우리는 그 집단 지성체와 트레이드를 해야 돼요. 사기칠, 사기칠 수가 없습니다. 사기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나마 그럼 현실적으로 나올 수 있는 카드는 이 세 명의 선수라고 그나마 머리 짜내서 생각했어요. 저는 왠지 서진용 선수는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서진용 선수가 가능성이 높을 게 에스에스지가 지금 불펜이 너무 탄탄해요. 서진용이 돌아와도 마무리 투수를 잘 못하고 이 선수 볼넷 이슈가 있기는 합니다. 볼넷 이슈가 있어요. 근데 최근 퓨처스 피칭이 나쁘지 않아요. 퓨처스 기록이 좋고 올 시즌 부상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에스에스지는 지금 타격 문제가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타격은 올 시즌 거의 키움 다음으로 최하위예요. 에스에스지는. 여러분, 제일 급한 팀이 어딜까요? 지금 순위로 봤을 때 제일 급한 팀이 어딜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중위권 싸움하는 팀이에요. 기아 타이거즈, 삼성라이온즈, 에스에스지 랜더스, 엔씨 다이노스. 여기서 기아 타이거즈하고 엔씨 다이노스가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왜? 중위권, 가을 야구가 급하니까. 그럼 삼성라이온즈가 현실적으로 트레이드할 수 있는 건 에스에스지 랜더스랑도 트레이드가 가능해요. 왜? 서, 서로 급해요. 가장 급한 팀은 가을 야구 순위권에 있는 팀들이 제일 급합니다. 한화하고 엘지는 급하지 않아요. 제일 급한 거는 기아, 엔씨, 삼성, 에스에스지 중위권 팀들입니다. 이 네 명의 팀이 급해. 그 이 네 명의 팀 중에 두 팀이 트레이드를 했잖아요. 기아하고 엔씨. 저는 그렇기 때문에 에스에스지가 현실적인 트레이드 방향이라 생각합니다. 에스에스지는 타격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우리가 급하지 않은 팀과 트레이드하면 우리가 손해를 봐요. 우리도 급해요. 우리 불펜 문제 진짜 급해요. 우리 안 급한, 우리 안 급할 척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급해요. 우리는 급하니까 우리는 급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급한 사람이랑 트레이드를 해야지 안 급한 팀과 트레이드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무조건 손해봐요.